여러분, 배불러요. What's good, 숑맨. 안녕하세요 여러분, 숑맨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잠을 못 잤더니 얼굴이 부었어요. 오늘은 굉장히 설레이는 날이에요. 새로운 분들을 만나는 날입니다. 라디오코리아 아침마다 금요일마다 출발 유튜브 중계라는 프로그램으로 우리 니콜라 감독님이 거기서 유튜브 소개도 해주시고 얼마 전에 저희 숑맨 채널도 라디오 코리아를 통해서 소개가 됐어요. 남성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허락보다는 용서가 빠르다. 그 이후로 프로그램을 통해서 소개됐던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렇게 유튜버 방을 만들어서 저희가 정보도 공유하고 힘내라 K타운이라는 주제로 한인분들이 운영하시는 비즈니스를 소개해드리고 이렇게 광고도 만들어드리고 하는 캠페인 같은 거를 니콜라 감독님이 이렇게 주도하셔서 하세요. 그래서 오늘 저도 처음으로 이곳에 조인을 하게 됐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는 우리 같이는 처음이야.
와, 여기 대스타 윤여정님이 다녀가신 곳이었네요. 저희가 영광이네요, 여기 온 게. 스시바에 앉았어요. 스시바에 앉았는데 오늘 오마카세는 스시바에서 먹어야지 진짜죠. 테이블이 아니라. 이제 방금 문을 열었는데 벌써 막 손님들이 속속들이 도착하는 거 보니까 여기 벽에 윤여정 선생님 사인도 걸려있고 많은 좀 유명한 분들이 이미 다녀가신 곳인 것 같아요. 감히 저희가 카메라 들고 와가지고 <laughs> 지금 찍겠다고 하는데 대스타들이 왔다 가신 이 식당에서 얼마나 맛있는지 이 오마카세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거기서 뭐해요? <laughs>
와, 나 숑맨 채널 나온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마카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아, 이타다키
옆에서는 이끼를 드신다고 하시네요. 이끼 맛있게 드세요.
이게 맛있다.
아, 이끼 맛있다.
샐러드를 먼저 먹어.
아, 네, 늦잠 자가지고 오늘 첫 끼인데, 어우.
소스가 되게 특이하네요.
미소숲이 미소숲 맛이에요.
소스가 저처럼 상큼하네요. 소스가 저처럼 상큼하네요.
<laughs>
실패!
잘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는 적대하는 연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잘하고 있어요. 맨날 밖에서만 먹다가 이게 안에 들어와서 제대로 먹으니까 좀 뭔가 어색하긴 합니다. 네. 샐러드 소스가
소스가 저처럼 상큼하네요.
굉장히 달콤살콤하고 맛있어요. 보통 일식집에서 주는 것보다 조금 더 달콤해요. 여러분, 배불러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다가 갑자기 뭘 집어넣으니까 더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샐러드를 밥그릇에 고봉밥 담듯이 <laughs> 샐러드를 주셔가지고 이 밥그릇이 굉장히 깊어요. 예, 샐러드 먹다가 갑자기 연기 도전. AI는 할 수 없는 공감대를 보유한 남자 숑맨입니다. 이런 맛있는 음식들은 계속 식욕을 불러일으키기만 할 거예요. 그래서 전 스스로 알아서 도와드린 거죠. 이러기도 저러기도 애매하시죠? 인간지능 숑맨이 해결해 드릴게요. 다른 쪽으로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장어.
자, 다시 한번. 고개 들고, 고개 들고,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젓가락 내리면서 씹으면서 미쓰백 쳐다보고.
야, 이리 와봐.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잠깐 바람을 쐬러 나왔어요. 민망해. 되게 이상한 연기를 한 것 같아요. 잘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 숑맨이 어설프게 연기에 도전을 했습니다. 예, 미래 광고주님들 잘 보시고 숑맨 쓸만한지 한번 봐주십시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민망해라.
미쓰백, 유튜버 미쓰백님과 저희의 씬은 이제 끝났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맞아요. 끝났죠. 수고하셨습니다.
네, 첫 호흡을 맞춰봤는데 예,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았어요.
네, 감정을 많이 실어서 저를 굉장히 싫어하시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미쓰백입니다. 제 채널은요, 자전거, 로드 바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채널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러분, 미국에서 자전거 궁금하다 싶으면은 제 채널 놀러와서 어떻게 타는지 구경하러 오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화이팅!
스시 오마카세가 이렇게 간단하게 나왔는데 저희가 원래는 더 예쁜 플레이팅이 있는데 뭐 촬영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게 주셨어요.
예, 저희가 오마카세가 9가지인데요. 처음 생선이 bluefin이고요. 두 번째 게 그 amberjack이라고 잿방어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sea bream, 도미, 그리고 요게 cherry salmon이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ocean trout이고요. 이 다섯 번째가 halibut. Halibut인데 그 위에는 미소 paste하고 black salt 뿌린 거고요. 그다음에 여섯 번째가 그 <clears throat> raw octopus. 그리고 여기는 이제 또 그 문어 빨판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튀겨서 드렸고, 그리고 이제 sea bass, 농어, 그리고 토로, 주토로로 해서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black cod 해서 이제 은대구 있죠. 그게 이제 black cod거든요. 그래서 이게 <laughs> 손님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그리고 요거 마지막 거는 이제 저 crab이에요. Blue crab. 예.
이걸 순서대로 먹으면 되나요? 아니면 상관없어요?
편하신 대로. 예, 편하신 대로 드셔도 되고요.
네.
원래는 뭐 흰살 생선 먼저 드시고 그리고서 이제 나중에 드시는데, 왜냐면 이제 좀 오일리하니까 맛이 세잖아요.
네.
그래서 좀 이렇게 담백한 거.
그 뭐 어떤 거는 뭐 반만 간장을 찍어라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아, 지금 여기는 저희가 다 이제 그 가니쉬라고 그래서 이제 간을 다 해드린 거예요. 이렇게 간장도 바르고요. 이게 bluefin 같은 거 간장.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냥 드셔도 되고요.
예.
자기는 이제 간장을 너무 좋아하신다 그러면 간장 찍어 드셔도 되는데, 요거 드신 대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사실.
좀 찍어 먹어. 아, 그럼 그렇게 먹어봐야겠네요.
예, 예, 예.
자, 여러분 설명 잘 들으셨죠? 9가지의 오마카세. 아까 뭐라 했죠? 이끼 먹자고?
이기 다시마. <laughs> 이기 다시마.
네, 진짜 이렇게 허접한 일본어는 태어나 제가 처음 듣지만 어쨌든 이끼 맛있다. <laughs> 처음 들어보는 말이에요. 간을 다 하셨다고 하니까 소개받은 대로 일단 흰살 생선부터 먹어보는 걸로, 그리고 간장을 찍지 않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오. 엄청 고소하고 담백해요. 뭐야, 녹아버렸잖아. 순식간에 끝날 것 같은데. <laughs> 큰일 났다. 이게 빨판 튀김이래요, 이게.
튀겨져서 그런지 혓바닥을 쪽쪽 빨진 않네요. 이 중간에 짭조름한 게 들어가니까 너무 좋고, 입가심을 위해서 crab roll을. 풍미가 있어요, 풍미가. 와, 여러분 이거 맛 하나 설명해서 뭐예요? 직접 와서 먹어봐야지. 내가 아무리 설명해봤자 뭐 대신 먹어주는 것도 아니고.
와, 저는 진짜 입에서 살살 녹네요.
와, 미쳤다. 여러분 여기 오실 때 꼭 차를 놓고 오세요. 이거는 술을 한잔 해야 돼. 사케나 맥주랑 같이 먹으면 진짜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왜 유명한 분들이 몰래 와서 드시는지 그런 거 있잖아요. 나만 알고 싶은 맛집. 약간 그런 느낌.
이러고 있어요. 아, 나도 그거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인간적으로. 영상을 떠나서.
치워야
사실 좀 우아하게 먹고 싶은데 계속 계속 들어가요, 계속.
이쪽에서
와.
아니면 자기가 쓰세요. 쓰려면 쓰세요.
아, 여기 위에 뭘 얹으셨네? 사실 촬영하고 뭐하고 그러느라 음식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잘 모르지만 그래도 맛있어요. 제대로 먹으면 얼마나 맛있다는 거야. 이게 그 손님들이 좋아하신다는 그거래요. 끝입니다.
사장이 올렸을 그 YTV 채널에서 올리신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자, 여러분 총평. 뭐 맛이 이런데 저런데는 뭐 여러분들도 여러 군데에서 좋은 스시 뭐 많이 드셔보셨잖아요. 제가 드릴 수 있는 총평은 한번 먹고 나면 꼭 다시 오고 싶은 집. 뭐 이거 이상 말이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었고요. 뭐 <clears throat> 비싼, 아주 비싼 집의 오마카세들이 있잖아요. 그런 곳과 비교해서 이 가격대에 비해서 전혀 밀리지가 않아요. 다만 이제 어떤 그런 upscale된 분위기나 이런 거보다는 조금 더 그냥 로컬 스시집 느낌? 스시바에 앉아서 먹으면 이렇게 스시맨이랑 이야기도 나누고 설명해 주시는 대로 이렇게 먹고 하면은 너무 맛있고 좋을 것 같아요. 오렌지에 있는 카이젠 스시로 여러분들 초대합니다. 아, 진짜 대박 맛있었어요. 꼭 드시러 오십시오.
힘내라 K-TOWN. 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니콜라 감독님 정리 다 하시고 오늘의 일정이 끝이 났습니다. 처음 만나는 건데 다들 또 영상에서 봤으니까 서로 이제 가서 영상 봐주고 댓글로 남겨주고 하다 보니까 좀 친숙한 얼굴이기는 했는데, 그래도 사람끼리의 첫 만남은 좀 어색함이 있잖아요.
예?
그것도 즐거움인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오늘 이 카이젠 스시집, 생각보다 정말 숨은 맛집. 제가 아까도 총평을 드렸지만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냥 한번 먹어보면 한번 또 오고 싶은 집. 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즐거운 시간이었고, 애매한 연기하느라고 <laughs> 입으로 들어간지 코로 들어간지는 몰랐지만 그래도 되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새로운 분들 만난다는 게 되게 에너지 넘치고 또 같은 이렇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조언도 많이 얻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저는 다음 저 여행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면서 다음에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숑맨이 이 엘에이에서 대박나신 유튜버 허당 그레이스님을, 꽃보다 아름다운 허당 그레이스님을 <laughs> 만났습니다. 목사님 너무 좋고, 목사님도 이렇게 오프로드 여행 좋아하신대요. 제가 언젠가 이분을 꼭 훔쳐서 갈 겁니다.